자, 이 다바왈라의 어떤 어원, 뭐 거기에 대한 어떤 기원, 뭐 오늘 소개할 것이 뭐다라는 도입 단락에서의 설명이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본격적으로 어, 대다수의 다바는 대다수의 다바는 대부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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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형용사지요. 여기 다바를 수식하고 있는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대부분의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대부분의 대부분의 형용사 됐고요. 네, 점심 도시락. 대부분의 다바나 점심 도시락은 도달합니다. 그들의 목적지에 도달을 하는데요. 뭐 한 뒤에 after가 전치사니까요. Passing through, passing through. 통과한 뒤에 뭐를? 여러 파트의 손을 거친 후에 도달합니다. 한 사람이 또 그냥 배달하는 건 아니라는 거지요. 뭐 어렵지 않고요. 쭉 보시면 되고. 오케이. 자, 요거 하나 봅시다. 자, 봐, 요거. 자, 상식을 좀 알아둡시다. 우리가 동사의 어떤 관계를 보면 예를 들면 요거 한번 봅시다. 자, reach라는 게 있어요. 지금 우리 책에. 이 reach하고 arrive의 차이가 뭘까? 야, 둘 다 도달하자라나. 도달하다, 도착하다. 둘 다 똑같아. 그냥 동의어지요, 뭐. 그런데 어디에 도착하다 할 때는 arrive라고 쓰면 틀려요. arrive는 뒤에 반드시 at 하고 같이 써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럼 이게 뭔 의미냐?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이 reach라는 단어는 이 reach라는 의미 안에 자, 도달하다, 어디에 도착하다라는 뜻 외에 어디 어디에 라는 우리말의 조사까지 붙어 있어요. 어디 어디에 라는 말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reach 다음에는 바로 뒤에 뭐 나온다는 거예요? 바로 뒤에. 목적지, 목적어가 바로 뒤에 나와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 이걸 타동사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타동사는 바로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목적어가 바로 나와야 돼. 그러니까 을를이라는 말이 필요 없어. 쌤을 이해가요? 그런데 이 arrive라는 단어는 이거는 그냥 도달하다, 도착하다야. 그냥 이거는 뭐가 없어. 어디 어디에 라는 말이 존재하지 않아요. arrive는. 이때 arrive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 이건 자동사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해 갑니까? 그래서 자동사는 우리말의 조사에 해당되는 뭐가 있어야 돼? 바로 요런 추가적인 우리말의 조사에 해당되는, 영어는 뭐야? 그 조사에 해당되는 게 영어는 뭐야? 그게 바로 전치사라. 영어는 전치사를 요렇게 동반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럼 공식이 생기지. 뭐? 타동사는 뭐 플러스 뭐다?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라는 공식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자, 타동사는 뭐라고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이렇게 공식이 성립이 되는 거야. 쌤을 이해 가니? 이해 가니? 이해 가요? 그래서 주의할 게 reach 뒤에 어 어디 어디에니까 뭐를 쓰고 싶다. 예를 들면 어, 어디 어디에 reach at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reach는 어디 어디에라는 말이 아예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를 쓸 필요가 없다. 전치사 쓸 필요가 없어. 바로 그냥 목적 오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와 관련된 주의해야 할 게 이런 게 있는 거야. 난 누구누구랑 결혼하고 싶어요. 누구누구와. 그러니까 marry with 이렇게 쓰고 싶은데 쓰면 틀려요. marry는 타동사라고. 알았어? 이해갑니까? 그 다음 뭔가에 대해서 토론하다, discuss 뭔가에 대해서 about 이렇게 쓰고 싶다 이거야. 그러나 쓰면 틀려요. 타동사입니다. 알겠습니까? 뭐 이 등등 이런 걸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상식적으로 꼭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대개의 도시락이나 뭐 점심 같은 경우는 아 했지. 어, 여러 분 어, 여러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네, 도착합니다. 했고요. 자, after가 전치사니까 ing 온 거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당연하죠. several은 여러 개니까 several 다음에 뭐 쓰는 거야? several pairs 이렇게 써줘야 되죠. several 복수 이렇게 two pairs 하는 거 똑같아. a가 나오면 그냥 단수를 써야 되겠지만 after는 전치사. 자, 선생님이 뭐 아주 디테일하게 지금 뭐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요거 뒤에 s 안 붙이죠? reach 다음에 most dhabas 복수니까요. 복수. 뭐 당연한 거지만 자, 뒤에 s 안 썼습니다. 그것은 여기 복수니까 reach. 오케이? 서술어 복수니까 dhabas most most 복수니까. 자, 전형적인 시나리오. 우리 시나리오라 그러지? 시나리오는 그럼 전형적인 어떤 형태는 뭐냐면 도, 어, have a one person, 한 사람이 자전거를 탄 한 사람이 뭐 한다? have 무슨 동사? have 무슨 동사? 사역동사. have 무슨 동사? 사역동사. 그 다음 one person 목적어.
자전거 탄 사람, 그 다음 pick, pick up, pick up, pick up, 다바, 다바. 자전거 탄 사람이 도시락을 자기 자전거에 담아. 뭐라고? 담아서 가겠지. 다, 그래서 다바야. 알았어요? 자전거에 뭐 도시락을 담아. 오케이? 자, 여기 to 쓰면 돼요, 안 돼요? To 쓰면 안 됩니다. 여기 사역동사 있으니까. 이렇게. 전형적 시나리오는 자전거 탄 사람이 이거 하도록 시킬 거라는 거야. 아홉 시까지. 됐어요? 아홉 시경에 됐죠? 어디로부터? 한 아홉 시경에 다바를 수거하도록 시킨다는 거야. 대략 한 삼십 개의 서로 다른 주소. 그러니까 한 사람이 한 몇 개 정도? 한 삼십 개 정도. 됐어요? 됐나요? 여기서 about은 뭐뭐에 대해서가 아니고요. 뜻이 뭔가요? 대략, approximately, 대략이란 뜻이고요. 대략. 됐지요? 됐지요? 네. 요렇게 되고요. 자, 역시 after 전치사고요. 앞서 했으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물론 이걸 접속사로 봐도 돼요. 접속사로 봐서 뭐 요렇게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요걸 접속사로 봐서 요걸 접속사로 봐서 요거는 ing 나왔다는 건 전치사로 본 거고 he collects, he collects 요렇게 요때는 접속사로 본 거야. 똑같은 겁니다. 의미는 달라지잖아요. 음, 그에게 할당되어진 모든 도시락을 수거한 뒤에, 오케이, 수거 할당되어진, 이렇게 할당되어진, 자, 할당되어진 dabas 복수야. 할당되어진 dabas. 자, 이렇게 후치수식 할 때 아까와 똑같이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돼 있다 볼 수 있고요. 물론 그냥 일반 동사 해도 돼요. 아, 여기서는 수동이니까 are를 써야 되겠네요. assigned. 그에게 할당되어진 which are, which are, which are. 왜 are야? dabas가 복수니까 are로 받았어요. 선행사가 복수니까. 그에게 할당된 도시락 모두를 수거한 뒤에 그는 take them, 그것들을 가지고 가장 가까운 역으로 갑니다. 여기서 them을 가리키는 건 뭘까요? 뭐 간단하죠? 요 them은 dabas.
내가 니들 지금 체크하는 거 다 봤어. 다 봤어. 오케이? 아까 이 사람이 담아서 자전거 담아서 한 대략 한 삼십 개를 아홉 시까지 해서 담아서 그것들을 가장 가까운 역으로 표시해. 쌤이 다 봤어. 복수형 다 봤어. 표시하는 거 다 봤어. Another person. 자, another 다음에 무슨 명사? 단수명사. 자, another 다음에 단수명사. 자, 이제 또 다른 사람이 그 여러 사람 손을 거친다 그랬잖아. Several parts of 사람들의 손을 거친다 그랬어. Several parts of the hands. 자, 그럼 다른 사람들이 이 각각의 도시락을 실어요. 자, each 다음에도 뭐? 단수명사. S 안 써요. 어디 위에? 올바른, 알맞은, 적절한 기차 위에. 자, 여기서의 뭐 right은 오른쪽 기차가 아니다. 뭐죠? 알맞은, 그러니까 적당한 올바른 기차. 올바른 기차라는 게 무슨 말이야? 어디로 배달되어지는 위치가 정확한 이 말이 되겠지, 그지? 음. 뭐 하면서? 그것들을 보내면서, 서로 다른 방향에 있는 그것들을 보내면서. 자, 주의합시다. Back me, back me, back me up. 오케이. 자, 아래쪽에 자, 자, 요거 전부 다 단수명사 이야기 하는 겁니다. 단수명사. 자, 그다음에 자, 요거 X로 된 거 전부 다 단수명사 말하는 거야. 알았지? 됐어요? 음. 됐고. 자, 요게 조금 문제가 있어요. 자, 봐봐. 자, 봐봐. 일단 앞쪽에 주어. 자, 총동원 합시다. 자, 요게 주어지요? 이렇게. 그럼 여기 지금 접속사가 있니 없니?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가 당연히 보여 안 보여? 없죠. 당연히. 접속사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앞쪽에 접속사 없는 주어 순서로 먼저 나왔어. 그럼 쉼표 나왔으면, 쉼표 나왔으면 여기 봐봐. 여기 쉼표 있잖아. 이렇게 쉼표 나왔다는 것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야 되는 뜻이거든. 그럼 뒤쪽은 뭐로 처리해야 돼? 분사 구문으로 처리해줘야 되는 거야. 이해가 안 가? 앞쪽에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그럼 그것들을 보내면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그 도시락들을 보내면서, 쌤! 이거 이상해요. 그렇지. 이거 문제 삼을 수 있어. Them이야. Them, them, them. 일단 첫 번째.
대명사는 어디에? 대명사는 어디에? 오케이. Pick me, pick me, pick me up. 대명사는 어디에? 가운데. 요거 기억해? 그런데 아니 이게 왜 them이냐 이거야. 어, 이거 얼마든지 물을 수 있어요. 아니 여기 each daba고 each daba니까 맞잖아. 이거 it로 봐야 되는 거잖아. 아 그래 안 그래? 여기 each daba잖아. 그런데 의미적으로 따진 거예요, 여기서는. 아까는 각각의 도시락이라고 각각 각각이라고 본 거고. 근데 이런 것들이 모이면 어떻게 돼? 전부가 되는 거잖아. 이해 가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이 지금 이렇게 좀 부연 설명이 돼 있는 거야. 자, 중요하다기보다는 봐. 요거 한번 보세요. 요게 왜 them이냐? 봐. 단수 them은 앞의 단수 명사 each daba를 가리키는 대명사이다. 단수 명사 it가 적절하다는 주장이 강하지만 어 그럴 수 있어요. 실제로는 복수의 의미이므로 그러니까 이거는 의미적으로 따졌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시험에 내지는 않을 거야. 알았지? 알았지? 궁금해할 수는 있잖아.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them으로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바로 요 그, 그 개념이고요. 이해가냐? 그 다음에 a third person ride on each of the trains with the dabbas. 그 다음에 세 번째 사람이 세 번째 사람이 탑니다. 그 기차에 제 각각에 올라타고요. 뭐가 함께하고 있는 dabbas. 봐, 여기서 또 복수로 보고 있잖아. dabbas가 함께하고 있는 각각의. 자, 그러면 이거 지금 등장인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 첫째, 아까 여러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passing, passing through 한다 그랬어, 그지? 첫 번째는 어떤 사람이야? 첫 번째 인물. 각 가정으로 가서 뭐하는? 수거하는 사람이 있지, 그지? 아, 그래, 안 그래? 수거해서, 수거해서 어디로 가, 이 사람이? 제일 가까운 어디로 갑니까? 어디로 가? 가장 가까운 기차역으로 가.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이 기차역에서 각 기차 하나만 있는 건 아니잖아. 각 지역별 기차로 도시락을 뭐 하는 사람이 있어? 분배하는, ride train으로 분배하는 사람이 있어. 그 다음 세 번째는 각각의 지역별 기차에 뭐 하는 사람도 있어. 탑승하는 사람도 있어.
이해갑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지금 몇 번째 사람이라고 하는 거야. 바로 이 third people, third person이 바로 이 사람이야. 이해갑니까? 각각 기차 위에 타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하나는 성북구로 가고 하나는 뭐 용산구로 가고 한쪽은 강북구로 가고 뭐 이렇게 기차들. 됐어요? 됐어, 안 됐어? 이래서 몇 명의 사람들이 등장? 세 명의 사람이 현재 등장을 했습니다. 몇 명의 사람? 세 명의 사람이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사람이라는 거. 할 수 있겠죠? 오케이. 자, 마지막. 자, 이제는 몇 번째 사람? 오, 이제 네 번째 사람이야. 이번에 네 번째 사람이, 야, 그럼 미리 적을까? 자, pick up. 그 박스. 도시락이겠지? 어디에서? 도착역에서 도시락을 받고 뭐 하는 거야? Distribute. 오케이? 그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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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봐. 대칭. 요 and의 대칭이 뭐야? 하나하나 따지면 돼요. 요 and는 바로 자, 요 picks. 요게 첫 번째 서술어. 응, 요게 distribute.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것들을 여기서 그것들은 뭐고요? boxes가 되겠죠? 오케이? 다시금 자전거를 타고 말입니다. 각각의 고객의 사무실로 간다 이겁니다. 열두 시 반. 자, 미리 적어볼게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네 번째 사람도 미리 적어보자. 다음 페이지 있었지? 방금 전에 했잖아. 네 번째 사람은 어떤 사람이야? 배달된 역에서 수거해서 각 사무실로 사무실로 배달하는 사람. 이 사람이 이제 네 번째 사람. 정리했다. 그 네 번째 사람을 지금 요 페이지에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됐지요? 요 네 번째 사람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빈 도시락들은 다 바지 역시 수동이지요? 수동 주의하시고 수거되어지지요. 오후 다섯 시까지. 그리고는 역시 돌려집니다. 어디로? 원래 주소지로. 똑같은 팀에 의해서 역순이겠지. 똑같은 과정 in reverse. 어떤 식으로? 역순. 방금 전에 쌤이 이야기했잖아. 바로 in reverse로 말이죠. 그러니까 네 번째 사람이 세 번째 사람, 세 번째 사람이 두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이 첫 번째 사람 이런 식으로. 이해가요? 그럼 맨날 만나는 사람은 어때? 가정에서 만나는 사람이나 사무실에서 만나는 사람은 항상 똑같은 사람을 만나겠네요. 역순으로 가니까요.
됐어요. 됐어요. 야, 분사구문 네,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여러 사람이 네 명이나 있다는 걸 확인했네요.